인기 웹툰이 원작으로 청춘 스타 이종석 씨와 서인국 씨의 매력이 돋보이는 영화 노브레싱이 드디어 개봉했습니다. 영화는 실제 프로 수영 선수 못지않은 강도 높은 훈련 끝에 탄생한 배우들의 수영 실력이 눈길을 사로잡는다고 하는데요. 수영을 소재로 한 영화 노브레싱, 지금부터 함께 보시죠.
요즘 대한민국에서 가장 핫한 아이돌 배우 이종석, 서인국, 권유리씨가 의기투합. 국내 최초 수영을 소재로 한 영화 노브레싱에서 뭉쳤습니다. 신선한 소재부터 핫한 아이돌 캐스팅까지 이천십삼 년 최고의 흥행작으로 불릴 노브레싱, 지금부터 만나볼까요? 수영 선수들의 꿈을 향한 레이스를 담은 영화 노브레싱. 영화는 전국민의 마린보이 우상과 수영으로부터 도망친 원일이 국내 최고의 명문 체고에서 재회하면서 시작되는데요.
첫인상부터 강렬하네. 좋다야.
수영계의 독보적 일인자인 우상은 오로지 수영밖에 관심 없고, 어릴 적 수영 천재로 인정받던 원일은 꿈도 내일도 없이 살아가죠.
즐기면서 해라. 꼴찌도 일 등을 하기 위해서 경기에 나서는 거다. 운동선수가 즐기면서 산다는 거 쪽팔린 거라고. 너나 평생 즐기면서 살아.
그리고 원일은 우상과의 정면 승부를 자꾸만 피하려고 하는데요.
뭐 어쩌자는 건데? 한판 붙자.
결국 서로의 존재를 느끼면서 똑같은 출발선에 서게 된 두 사람. 다시 한번 신기록을 향한 두 남자의 황홀한 레이스가 펼쳐지게 되는데, 과연 이들의 꿈은 이루어질 수 있을까요? 지난 삼십 일 하반기 최고 기대작이라고 불리는 영화 노브레싱이 드디어 공개됐는데요. 영화 개봉 전 이미 예매율 일 위를 차지하며 역대 스포츠 영화 흥행 기록을 깰지 관객들의 관심을 사로잡았었죠.
네, 안녕하세요. 네, 정우상 역할을 맡은 이종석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조원일 역할을 맡은 서인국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뛰어난 가창력을 가진 가수이자 지난해 드라마 응답하라 천구백구십칠을 통해 배우로서의 능력을 인정받은 서인국 씨. 서인국 씨는 극중 천재 수영선수라 불리는 원일 역을 맡았는데요.
어, 국내 최초의 수영 영화고, 그리고 어쨌든 노출이 가장 크게 걱정이 됐었는데, 어, 일단 대본을 보면서 굉장히 재밌었고, 그리고 조원일이라는 캐릭터를 봤을 때 너무 욕심이 나더라고요. 그래서 다른 생각 안 하고 그냥 원일이라는 캐릭터를 보고, 그리고 대본을 보고, 네, 이 노브레싱을 선택하게 됐습니다.
서인국 씨와 함께 노브레싱에서 뛰어난 수영 실력을 보여준 청춘 스타, 바로 이종석 씨인데요. 올해 관상에 이어 노브레싱을 선택한 이종석 씨, 작품을 고르는 기준이 궁금한데요.
어, 저는 취미생활이 많이 없어요. 뭔가 활동적인 거를 좋아하지 않아서 뭔가 집에서 영화나 드라마를 보는 걸 굉장히 취미 삼고 있는데, 어, 아무래도 그렇다 보니까 이제 제가 시나리오를 볼 때도 봤을 때, 어, 내 취향에 조, 어, 재밌는 작품을 고르게 되더라고요. 어, 그리고 노브레싱 같은 경우에는 어, 감독님의 선구 투로도 있었고, 그리고 어, 감독님이 딱 이 말씀을 하셔, 해주셨어요. 저한테 형 믿고 한번 가보자 이 말씀을 해주셨는데, 그래가지고 함께 하게 됐습니다.
수영을 소재로 한 영화인 만큼 두 배우의 초콜릿 복근을 볼 기회인데, 뽀얀 피부의 소유자 이종석 씨와 구릿빛 피부 서인국 씨의 상반신 탈의 모습은 또 한 번 여심을 흔든다고 하죠. 두 사람 촬영 현장에서는 서로에게 라이벌 의식을 느낀 적이 있을까요?
벗고 나오다 보니까 몸 때문에 저도 신경이 좀 많이 쓰이긴 했었어요. 그래서 아, 좀 오늘은 먹고 싶은데 하다가도 인국이 형 오늘 굶었다 그러면 저도 좀 굶고, 그리고 또 풀샷에서 보면은 이제 저는 워낙에 뼈대가 얇고 몸이 얇아서 거기다 또 하얗게까지 하니까 좀 풀샷을 같이 잡으면 좀 저는 되게 면봉 같더라고요, 제가. 그래서 아, 이걸 어떻게 해야 되나. 그래서 항상 벗고 찍을 때는 푸시업도 조금 더 더 하고 그랬던 것 같아요.
일단 저희가 처음에 수영 훈련을 받을 때가 있었잖아요. 그러면 이제 다들 어, 샤워를 하잖아요. 보는데 제 몸이 너무 안 좋더라고요. 이게 보시면 아시겠지만 톡자에다가 짧고 약간 옆으로 많이 이렇게 돼 있었는데 그보다 더 심했거든요. 일단 그냥 저 혼자 자격지심으로 열심히 어, 몸을 만들어야겠다. 뭐 일단은 길이가 안 되니까 예, 자세를 멋있게 해도 그런 부분을 좀, 아, 굉장히 내가 쫓아갈 수가 없겠구나라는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어, 훈련을 받을 때 어, 스타트나 아니면 턴에 좀 중점을 많이 둬서 그런 부분은 어, 뭐 기록지가 필요한 게 <laughs> 아니니까 예, 그런 부분을 좀 열심히 해야겠다 뭐 그런 정도의 라이벌 의식은 가졌는데요.
극중 이 멋진 수영 선수들 사이에 한 가지 공통점, 바로 영화 속 홍일점인 정은을 짝사랑한다는 것인데요. 두 남자의 사랑을 한 몸에 받는 정은 역은 소녀시대 유리양이 맡았죠.
저희의 청춘의 정말 생기 있고 싱그러운 모습을 가장 음, 있는 그대로 자연스럽게 담을 수 있는 장르가 아닌가 해서 굉장히 매력적으로 느꼈고요. 그리고 정은이라는 캐릭터에 처음에 어, 봤을 때 음, 꿈을 쫓아서 가는 모습이 제가 예전에 가수가 되기 전에 연습생 생활과 참 비슷한 부분들이 많아서 어, 동질감을 좀 느끼면서 그 캐릭터에 좀 정이 갔었고요.
새 청춘의 도전과 새로운 시작이라는 메시지를 보내는 영화 노브레싱. 올 가을 호흡을 멈추고 물살을 가르며 우리 앞에 성큼 다가올 매력적인 청춘들의 이야기를 기대해봐도 좋을 것 같죠?
앞으로 노브레싱 영화도 많이 사랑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한국 영화 최초 수영이라는 소재로 국가대표를 꿈꾸는 두 남자의 신기록을 향한 끈끈한 우정과 패기 어린 열정을 담아낸 노브레싱. 올 가을 짜고 맵지 않은 순수한 영화 한 편이 찾아옵니다.